여러분 반갑습니다. 행불선원 월호입니다. 이뭣고 이것뿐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뭣고는 질문이고 이것뿐은 답변입니다. 간단 명료하게 <laughs> 말씀드려서 이뭣고의 답변은 이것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뿐이 뭐냐? 변화하는 현상이 있을 뿐 고정된 실체는 없다 라고 하는 거죠. 몸뚱이는 생로병사하고 마음은 생주이멸하고 우주는 성주괴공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 자체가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그 우주에 있는 어떤 존재든 그것이 물질적 존재건 정신적 존재건 변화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손뼉 치는 놈이 누구냐? 이거죠. 바로 여기서부터 아바타 명상이 시작됩니다. 이 몸뚱이는 내가 아니고 나의 화신, 마음도 내가 아니고 나의 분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몸과 마음은 아바타, 관찰자가 진짜 나. 이게 바로 아바타 명상의 시작입니다. 그럼 그 근거가 어디 있느냐? 금강경, 반야심경, 능엄경, 화엄경 다 나와 있어요. 예컨대 금강경의 마지막 게송, 일체유위법 여몽환 포영 여로영여전 응작여시관. 모든 존재는 마치 여몽, 꿈과 같고 여환, 아바타와 같다. 환이라는 말을 예전에는 헛개비환 해서 헛개비라고 번역을 했죠. 헛개비라는 건 뭡니까? 실체가 없고 현상만 있는 걸 헛개비라 그래요. 이걸 현대어로 번역하면 아바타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모든 존재는 마치 꿈과 같고 아바타와 같으니까 응작 여시관, 응당 이렇게 관찰을 해라. 이게 바로 금강경의 핵심 게송이죠. 여기에 아바타 명상은 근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몸도 아바타, 마음도 아바타. 몸이 아프다. 아바타가 아프구나.
늙어간다. 아바타가 늙는구나. 죽어간다. 아바타가 죽는구나. 이렇게 관찰하는 게 금강경을 실천하는 겁니다. 내가 화가 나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다스릴 수 있을까? 절대 못 다스립니다. 왜? 거기에는 이미 내가 화가 난다는 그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참으면 병이 되고 터트리면 업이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화를 다스릴 수 있을까요? 아바타의 화로 바라보는 것. 이게 바로 분리하는 거예요. 반야심경에 보면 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을 행할 때 몸과 마음 아바타라 관찰하고 모든 고통 벗어났다. 이게 첫 대목이죠. 반야바라밀을, 깊은 반야바라밀을 행한다는 게 뭐냐? 마하반야바라밀을 구념 심행하는 겁니다. 입으로 염하고 마음으로 실천한다. 이게 바라밀 명상이에요. 그래서 몸과 마음은 아바타고 관찰자가 진짜 난데 관찰자는 어떤 거냐? 크고 밝고 충만한 거다 이 소리죠. 나는 몰라. 크고 밝고 충만하다. 이겁니다 바로. 음. 달은 항상 보름달이죠. 우리 눈으로 보기에는 뭐 초승달로도 보이고 반달로도 보이지만 달이 진짜 쪼개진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림자가 져서 초승달, 반달로 보일 뿐이에요. 일종의 착시 현상입니다. 우리는 본래 부처인데 예, 이 몸과 마음이 나라고 생각하니까 착각이 되는 거예요. 중생지견이 열리는 거예요. 몸과 마음은 내가 아닙니다. 나의 아바타예요. 나는 본래 크고 밝고 충만한 마하, 반야, 바라밀 같은 존재다. 이게 바로 바라밀 명상이에요. 그래서 저는 바라밀 명상을 전환 명상이라 그래요. 아바타는 분리, 아바타로 분리하고 바라밀로 전환해서 내가 본래 가지고 있는 나의 무한한 가능성을 꺼내 쓰는 게 바로 전환하는 거죠. 행불로 함께 나누니, 행불 명상은 아는 만큼 전하고 가진 만큼 베푸는 거죠. 음. 그럴 때 거기에 나는 없는 거예요. 내가 전하고 베푸는 게 아니라 그냥 베풀 뿐, 베푸는 자는 없다. 전할 뿐, 전하는 자는 없다. 이게 바로 행불 명상입니다. 그래서 아바타로 분리하고 바라밀로 전환해서 행불로 함께 나누니 나도 해탈, 너도 해탈, 모두 해탈. 이게 바로 이 세 가지 명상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해탈이라 그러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해탈? 어려운 거 아니에요. 나도 할 수 있어요. 너도 할 수 있어. 모두 할 수 있어요. 해탈이 쉬워져야 불교가 살아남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라 해탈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까닭은 이 몸과 마음이라는 아바타를 활용해서 해탈 연습하러 온 거예요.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라고 아직도 생각하는 분들은 천동설을 믿는 사람이나 똑같아요. 행복이 인생의 목적이다라고 살면 윤회합니다. 왜 그럴까요? 행복과 불행은 손바닥과 손등 같은 거예요. 결코 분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 나 요새 너무 행복해. 이런 사람이 얼마 안 있으면 아, 나 괴로워 죽겠어. 이러는 거예요. <laughs> 왜 그럴까요? 행복해 하고 느끼는 놈이나 괴로워 죽겠어 하고 느끼는 놈이 같은 놈이기 때문에 이게 없어져야 진정한 행복, 해탈이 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무아죠. 제가 출가하기 전에 한 십 년가량, 또 출가하고 나서 삼십 년가량 저의 화두는 오직 하나였어요. 본마음 참나라는 게 있다는데 본마음이 참나, 참나가 과연 무엇인가 음. 하고 사십 년을 천착했습니다. 참나는 무아다. 무아는 대하요. 대하는 시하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이것뿐. 이게 제 사십 년 동안 수행과 전법에 전념한 결론입니다. 참나는 무아예요. 고정된 실체로서의 나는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몸뚱이는 생로병사하고 마음은 생주이멸하고 우주는 성주괴공하는데 그 어떤 게 안 변하겠어요. 모든 존재는 변한다. 재행무상. 그렇기 때문에 고정된 실체로서의 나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걸 바로 무아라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머무르면 소승불교가 돼요. 무아는 대하다. 한 발 딛고 일어선 게 대승불교입니다. 고정된 실체로서의 내가 없기 때문에 어떠한 나도 만들 수 있다. 이게 바로 대하로 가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고정돼 있다면 바꿀 수 없죠. 어떠한 나도 만들 수가 없죠. 그런데 고정되어 있는 게 없으니까 어떠한 나도 만들 수 있다. 무한한 가능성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무아에서 대하로. 이게 바로 대승불교입니다. 부처도 될 수 있는데 무언들 될 수 없으리야. 신도, 인간도, 축생도 될 수 있다. 이게 바로 대승불교죠. 불성사상이에요, 그게.
텅 비었기 때문에 무엇으로든 채울 수 있다. 이거죠. 그게 바로 공사상이고. 그러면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 내가 실현할 수 있는 건 뭐냐? 대안은 시야다. 이시자. 지자시. 이것뿐 할 때 이시자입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나의 행위가 나다. 이거죠. 부처의 행을 하면 부처고, 축생 같은 짓을 하면 축생이고, 인간다운 행을 하면 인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알고 보면 너무 쉽죠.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거 산수죠. 색은 공에, 공은 색이야. 그럼 가운데다 괄호 치면 뭐가 돼요? 색즉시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유명한 말이 산은 산, 물은 물이라는 말입니다. 산은 산, 물은 물. 나는 나, 너는 너. 이거야말로 군더더기가 없는 경지죠. 화두의 시대, 이뭣고의 시대는 이제 지났고 앞으로는 이것뿐의 시대가 열려야 됩니다. 그래야 이 시대를 앞서가는 불교가 될 수 있죠. 이것뿐이 뭐냐? 행위가 있을 뿐 행위자는 없다. 고통과 나를 분리하고 바라밀로 전환해서 참나, 대화로 돌아가서 행불로 함께 나누니 아는 만큼 전하고 가진 만큼 베푸니 나도 해탈, 너도 해탈, 모두 해탈. 지금까지 아바타가 아바타에게 법을 설했습니다. 마바냐 바라밀.